안녕하세요. 서울행정사무소입니다. 국가유공자 등록을 도와드리는 서울행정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사구체 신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주제입니다. 사구체 신염 환자분들이 국가유공자로 등록할 수 있는 과정, 조건, 그리고 필요한 서류까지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사구체 신염이란 무엇일까요? 사구체 신염은 신장의 필터 역할을 하는 사구체에 염증이 생겨 신장 기능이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심한 경우에는 만성 신부전으로 진행될 수 있죠. 그렇다면 사구체 신염이 국가유공자 등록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국가유공자 등록은 질병이 군 복무, 공무수행 또는 이에 준하는 활동 중 발생했거나 악화된 경우 가능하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군 복무 중 신체적으로 무리가 가해져 사구체 신염이 발병한 경우라면 국가유공자, 보훈보상대상자 등록 신청이 가능합니다. 사구체 신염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는 질환으로 군 복무 중 발생했거나 악화되었다는 인과관계를 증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시간이 지나 원인 자료가 부족한 경우 더욱 어려워집니다. 보훈처는 질병이 군 복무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지를 엄격히 심사합니다. 사구체 신염과 같은 질환은 심사 과정에서 군 복무와의 관련성을 충분히 입증하지 못할 경우 등록이 거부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안모님의 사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군 복무 중 사구체 신염이 발병하여 입원 치료를 실시하여 당연히 국가유공자로 등록될 것이라 생각하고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을 했지만 공무기인성을 인정할 수 없고 자가면역질환이라며 비해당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이러한 비해당 판정에 대해 혼자 힘으로는 대응이 어렵다고 판단하여 저희 서울행정사무소를 찾아주셨고 함께 진행한 결과 비해당 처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건 해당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국가유공자 등록은 단순한 혜택 신청이 아니라 국가가 여러분의 희생과 기여를 인정하는 중요한 절차입니다. 따라서 이 과정을 제대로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희 서울행정사무소는 국가유공자 등록 과정을 수년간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사구체 신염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제대로 누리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서울행정사무소는 3,300건 이상의 국가유공자 등록 및 행정심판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의뢰인분들의 후기글과 성공 사례 열람을 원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www.law-stock.com을 방문해보시고 보훈심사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대표번호 1544-9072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